학생의 독립성을 점차 허용하는 수업. 그러니까 수업을 하는데 학생의 뭐를 독립성을 올리자 이건 이거란 말이지, 그지? 자, 해볼게. 문장 넣기나 어휘시로 나올 수 있고. 디렉터, 관리자, 플레이에 그럼 뭐라 하면 연출자? 연극의 연출자가 갔습니다. 지금 학생 얘기를 안 하고 있지, 그지? 오케이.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걸 거 아니야. 얘는 연출자잖아. 그 연극에 있으면 여기 배우가 있을 거 아니야. 이해돼? 오케이. 그럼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연출자가 뭘 이제 영향을 더 이상 끼치는 게 아니라 배우 스스로 뭔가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거를 갖다가 이제 학생 스스로 뭔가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이런 글로 넘어가겠다는 소리지. 제목을 봤으면. 연출자, 그 연극의 연출자가 갔는데 peculiar, 뭔가 특이한, 특별한, 특이한 이상하니까 특별한 어떤 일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일이 나오는데 몇 주 동안 그 연출자가, 자, 오케스트라에서 나온 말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coordinate가 뭐지? 조절하다, direct 지시하다, manage 관리하다, organize 조직하다, arrange 배열하다. 쉽게 말하면 뭐 한다는 거지? 관리한다는 소리지? 맞습니까? 오케이. 자, 관리합니다. 뭐를? 모든 move, 움직임을. 여기서 움직임이라는 건 동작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지? 오케이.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들어지는. 다양한 사람이라는 건 누구야? 배우를 얘기하는 거지, 당연히. 자, 어디에서 a variety of 다양한 role, 역할에서. 오케이. 이제 그 역할이 actor에서부터 뭐까지 있어? support 해주는 personnel이라는 건 직원입니다. 직원. 그 연출 조력자들 정도 되겠지. 맞습니까? 뭐 조명을 담당하는 사람, 음향을 담당하는 사람, 그런 것들을 디렉터가 다 일일이 지시한다는 거야. 됐지? 자, little은 부정어입니다. 그 어떤 일도 발생하진 않습니다. 뭐가 없다면 그 연출자의 intervention, 간섭, 말이 간섭이지 이 사람의 뭐지? 관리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 말이 간섭이잖아. 오케이? 이런저런 방식에서 이 사람의 개입, 관리, 조직 이런 것들이 없다면 어떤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연극이 이제 오픈을 했을 때 그러나 내용 반대입니다. 그럼 디렉터의 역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이상 없습니다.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오케이? 무용지물이 된다는 거지. 자, 왜 그런지 볼게요. 만약 그 cast와 그럼 배우를 얘기하겠죠. 크루는 위에서 말한 support personnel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연출자들, 뭐 조력, 도움을 주는 연출자들. 이런 사람들이 만약 필요로 한다면 여기서 her는 뭐야? 연출자를 얘기하는 거지, 디렉터를. 이렇다면 그 연출자가 a failure, 실패한 것이다. 오케이?
자, 가르치는 것이 적어도 동사가 좀 길어요. 여기까지입니다. 이다 또는 이어야 한다. Like that, 그거와 같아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할 역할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오케이? 처음에는 선생님이 지금 너희들한테 어떻게 해? 뭐 중요한 것들 다 밑줄 쳐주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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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지만, 오케이? 막상 시험장 가가지고 나의 도움을 요구한다 그러면 그건 다 망친 거지. 니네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독립성. 자, 매일매일 선생님께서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점점 유용하지 않게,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게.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의존하지 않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지. 맞습니까? 오케이. 학생들의 그런 삶에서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러한 종류의 선생님이 제공하진 않습니다. 해결책을 제공하는 거 아닙니다. 학생들이 figure out이 이해하다잖아. 어떤 일들을 이해하고 알아낼 수 있을 때 해결책을 제공하진 않습니다. 그들 스스로 할 수 있을 때는 해결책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랬지? 오케이. 항상 방법을 가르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선생님들이 제공합니다. 지시 또는 가이드라인을 제공합니다. 됐지? For quality. 그럼 quality를 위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학생들의 실력이 뛰어나지도록 하기 위해 이런 말이지. 맞아? 갑자기 quality 하면 뭔 말인지 하나도 알 수가 없잖아. 오케이? 자, 하지만 일단은 제공은 해. 하지만 이런 선생님들이 leave 남겨놓습니다. 뭘 남겨놔? A, B, C 이렇게 세 개의 병렬이야. ambiguity 모호성. 다 답을 완벽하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는 거야. 니네가 생각해보고 사고력을 키워서 니네가 이거 해봐라. 이런 게 있다는 거지. 선택할 수 있게끔 하고 flexibility 어떤 유연성, 사고의 유연성 이런 것들은 남겨둔다는 거야. 이해됐지? 뭐 하도록 하기 위해? 그래, 학생이 만들도록 하기 위해. Leap이라는 건 도약입니다. 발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어떤 발전인데 transfer, 이동의 발전? 그게 무슨 소리야? 이 quality, 다시 말하면 뭔가 뛰어난 실력으로 넘어갈 수 있는, 알겠지? 그지? 그런 도약을, 알겠어요? 도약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리고 병렬은 이렇게 걸린 거야. 적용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이해됐지? 그지? 여기 상식이라고 써놨는데 그 상식이라고 하기보다는 선생님이 알려준 가이드라인이라든가 direction 이런 것들을 적용시킨다는 거지. 그 말을 이렇게 써놓으니까 또 그지 같은 거야. 갑자기 왜 상식이야? 그지? 딴 얘기하는 게 아니라 direction이나 가이드라인을 얘기하는 거지. 자, 이런 선생님들이 갖습니다. 주의 깊은 측정을 한대요. 학생들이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측정을 해보겠지. 그지?
그 학생, 갑자기 아이라고 했지만 학생이라고 해야 돼. 학생들이 얼마나 많은 책임을, 즉 해야 할 일을 얘기하는 거야. 책임이라는 거 이해됐지, 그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걸 측정한다고 한 거지. 뭐 하면서? 확실하게 주면서. 학생들에게 that much니까 그러한 much 다음에는 지금 responsibility 이게 생략된 거지. 맞아요? 이런 많은 해야 할 일들을, 그 책임이라는 게 애들이 해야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줘본다는 거잖아. 자, 그리고 병렬이고 코칭하면서. 됐지? 근데 뭘 코칭한대? 코칭은 어떻게 한대? A bit more니까 많이 한다는 거야? 적게 한다는 거야?
아,
많이 한다는 거야? 코칭을 하는데 뭐에 대한? A bit more니까 이건 많이 한다는 건 아니고 약간 더 한다는 거야. 약간. 알겠지? 그지? 오케이? 밑에 봐봐. 잘못하면 안 돼. 신주 신청하여 그 음악의 책임을 확실히 부여하고 조금 더 많은 책임. 아, 잘못 해석했네. 앞에 거랑 붙여야 돼. 어? 이상한데? 아, 같은 말이었잖아. 아이씨. 자, 같은 말인데 코칭한다는 건 그만큼 여기서 아이들이 책임진다는 걸 하는 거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아이들한테 해야 할 일을 좀 많이 주고, 알겠죠? 그죠? 뭐 병렬이 또 같이 걸린 건데 확실히 하면서 코칭하는 걸 확실하게 하면서 그 책임에 대한 코칭을 확실하게 하면서 많은 걸 줬으니까 그만큼 또 코칭을 더 해줘야겠지? 좀 더.
네.
이해됐지? 오케이. 코칭에 대해서 좀 더 준다는 겁니다. 됐고. 상황과 관련된 강점. 상황과 관련된 강점이래. 지금 상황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잖아. 잠깐만. 다 했어? 수학학 와서 다 집에 가서 다 해놔. 승현이도 다 해놔. 알겠지? 자, 해볼게. 지금 뭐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이 글은? 상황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상황이. 상황과 관련된 강점이니까 상황이 중요하다는 소리잖아. 맞아? 한다. 강점이 이다. contextual. 다시 말하면 문맥이지만 여기선 상황이라는 거지.
맞아? 오케이. 자, 강점이라는 것이 상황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되면 밑에 거 볼게. 자, 이런 개인적인 quality, 이거는 상황은 아니잖아. 그지? 그럼 개인적인 quality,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이해가 돼? 딴 것처럼 읽으면 안 되고 개인적인 강점이라고 그래야 돼. 그래야 이해가 될 거라고. 오케이? 이런 개인의 강점이 될 수 있는데 attitude, 적성일 수도 있지만, 즉 말이 적성이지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 이해됐어? 자, depend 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됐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개인의 강점이 상황에 따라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이거지. 맞아? 오케이. 그래서 이런 강점이라는 것이 상황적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자, 말해보자. 네가 갖고 있다라고 어려움을 읽는데 인쇄되어진 아무튼 글, 아무튼 글을 읽는데 글을 잘 못 읽어. 됐죠? 지금 약점처럼 보이겠지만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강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해돼? 오케이. 이것이 understandably하게, 즉 이해할 만하게 인 것 같다. shortcoming은 결함 또는 부족이란 뜻이잖아. 단점. 단점일 것 같습니다. 됐죠? 자, 특히 너가 되길 원하면 literary critic이니까 다시 말하면 문학 비평가지. 문학 비평가 글을 잘 읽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문학 비평가라는 것에 대한 동격입니다. 바로 직업. 자, 비중 있게 dependent 의존하는, 어디에 의존하는, analyze랑 같은 말이 이 parse라는 말이 있거든요. e로 끝나는데 이게 분석하답니다. 이렇게 글을 분석하는 이런데 비중 있게 의존하는 직업인 문학 비평가가 된다면 큰 단점이 되겠죠. 이해되겠지? 오케이. 하지만 상황에 따라 다르다 그랬습니다. 만약 네가 되고 싶어. Astronomer, 천문학자가 되고 싶은 겁니다. 천문학자, 천문학자. 그러면 같은 이런 명백한 shortcoming이, 단점이, 글을 잘 못 읽었잖아. 이 단점이 내용 반대니까 변하는데 뭐가 된다? 강점이 된다고. 근데 어떤 강점? 어떤 강점? Unexpected. 기대되지 않았던. 알겠죠? 그죠? 야, 글을 정확하게 잘 읽는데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게 천문학자가 되는 데 있어서는 엄청난 강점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좀 특이하잖아? 왜 그런지 볼게. 네. 많은 사람들의 뇌, 자, 갖는, 문제를 갖는, 읽기의 문제를 갖는, 됐지? 읽는 걸 잘 못한다, 못하나 봐. 이런 뇌가 be better at, be good at이랑 같은 거잖아. 잘한대. 뭘 잘한대? detect가 뭐지? 탐지하다잖아. 여기서 탐정은 안 되잖아. 알겠지, 그지? 뭘 탐지하는 걸 잘해? 블랙홀을 잘 본대. 블랙홀만 잘 보는 게 아니라 다른 celestial, 천체의 Anomaly. 뭐라는 비정상적인 거, 괴상한 거 있잖아. 비정상, 보통이 아닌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비정상적인 거, 이상한 현상. 알겠지, 그지? 이런 이상한 현상들을 잘 감지를 한다는 거야. 어디에서? 이런 천문학적인 이미지에서. 뭐보다 뇌는 뇌인데 글을 잘 읽는 거겠지? 개인들의 어떤 사람들의 뇌, 어떤 뇌, 글을 잘 읽는 걸 다르게 표현하면, 아이고, 그러면 안 된다. 읽기 문제가 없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사람들보다. 이해됐어? 오케이. 자, facility는 능력이란 뜻이 있어. 능력. 이런 공감 능력. 좀 다른 예를 또 드는 것 같아. 공감 능력이라는 것이 아, 자산이다. 그 무슨 말이야, 이건? 장점이라는 거지. 오케이? 어떤 상황에서? 간호사라는 상황에서는. 맞아? 오케이? 하지만 shortcoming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 공감 능력이. 어떤 상황에서는 이런 군대에 드론을 조율하는 사람, 드론을 막 조종하는 사람, 적을 죽여야 되잖아. 그지? 망설이면 안 되잖아요. 자, 키가 큰 것이 어드밴티지, 이점일 수 있어. NBA 선수한테 이런 상황에서는. 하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 광부가 키 크면 coal miner가 광부잖아. 그죠? 키가 크면은 그 갱도 안에 들어가기 힘들 거 아닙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강점이라는 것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잘 이해됐어?
네.
오케이. 다르게 말하면 어떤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강점이라는 것은 달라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똑같은 말이지만. 자, 두 개 했냐? 하나 더 할게. 세 개까지 해볼까? 신념의 특징입니다. 신념. Conviction이 뭐지? 이걸 우리가 확신이라고 보통 많이 하잖아. 신념이라고 해도 좋고. 오케이. 이런 신념이 있다. 신념이라는 건 뭐야? 확실한 거죠. 맞아? 신념이 느껴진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신념이 느낀다 확실하면 이럴 수는 없잖아. 신념이라는 것은 뭔가 확실한 걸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느끼다 해석하기 좀 그렇잖아. 오케이. 아니면 느껴진다 확실한 것으로 이렇게 해석하든가. 하지만 내용 반대네. 자, 앞에 not이 있고 우리가 확실하다고, 아이고 여기까지 가야 되네. 쏘리. 전치사에 명사가 없는 거죠. 대신 생략된 거고. 우리가 뭔가에 대해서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되는 건 아니다. 이 소리예요. 앞에 not이 있으니까. 오케이? 뭐가 아니다. 신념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우리가 확신하다고 해서 그게 다 신념이 되는 건 아니라고.
됐죠? 오케이. 자, 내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어떤 신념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오케이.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절대적으로 또는 논리적으로, 똑같이 또 that이 생략된 거죠. 전치사의 명사가 없는 거고. 절대적으로 논리적으로 정말 확신하고 있는 것. 이거에 대해서는 신념이 필요 없죠. 맞습니까? 오케이. 요 두 분이 저의 부모님입니다. <laughs> 이거는 확실한 거잖아. 거긴 신념이 필요 없잖아. 그죠? 오케이. 내 혈액형이 무슨 형입니다. 이건 신념 이런 거 필요 없잖아. 확실한 거니까. 그래서 절대적이고 논리적으로 확실한 거에 대해서는 신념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제목을 잘 봐. 신념의 특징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신념이라는 건 절대적인 것에 대해서는 필요한 건 아니야. 그지? 근데 좀 더 내용을 봐야 돼. 자, 데카르트가 declare 선언을 했을 때 데카르트가 무슨 말을 했지? 그가 확신한다 that 이하를. 뭐 이런 말 했잖아. 그가 생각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이런 말을 했었잖아. 맞아? 오케이. 자, 이 말이 어떤 말이냐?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 좀 구별을 하려고 빨간색 보는 겁니다. 이해되어지는 말이잖아. popular니까 대중적으로. 오케이? 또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erroneous니까. 오케이? 이해되어지는. 뭐로서? inference, 추론으로서. 그 추론이 이런 추론입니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am 존재한다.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지? 이 말을 선언했었을 때 여기까지 간 겁니다. 자, 데카르트가 의미한다. 그가 활발하게 의심할 수는 없다. 즉 의심하지 않는다 이 소리지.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는 없다. 뭐를? that이 생략된 거고. 그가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의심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생각한다는 거잖아. 그 순간 설명하고 있어. 왜? 의심 자체도 뭐니까? 생각이니까. 그죠? 이해돼? 오케이. 하지만 드디어 그 특성이 잘 나옵니다. 잘 봐. 자, 이다. odd는 괴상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괴상하다. 말하는 게 이것이 였다라고 데카르트의 conviction, 어떤 신념이다라고 말하는 건 약간 어불성설이 좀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특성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정말로 흥미로운 점, 여기 이제 특성이 되겠지? 맞아? 오케이. 이런 신념의 흥미로운 점이 뭐냐? 바로 that 이하다. 이런 신념들이 종종 형성이 되는데 직면해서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뭘 직면했을 때 만들어진다? 반대의 신념이 있을 때 반대하는 거.
이해됐지, 그지? 그러니까 신념이라는 거는 반대 신념이 있을 때 그때 신념이라는 게 발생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죠? 오케이. 생각해봐. 야, 이분이 나의 부모님이셔. 이거 반대할 사람이 있어? 그때 그건 신념이 아니지. 오케이? 근데 네가 어떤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누가 반대를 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신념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나의 믿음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해됐어? 오케이. 자, 잘 볼게요. 여기에서. 여기 문장 넣기고. 자, 뭐와는 다르게 logical 논리적인 어떤 확신. 야, 2 더하기 2가 4를 만드는 거는 너무 확실한 거잖아. 이걸 신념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자, 또는 철학적인 확실함. 데카르트의 믿음 같은 거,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이해됐지, 그지? 오케이. 이거와는 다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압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 한다? 반대할지도 모른다. 우리의 신념에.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반대하는 자가 있어야 그게 바로 신념이 된다는 거야. 신념이라는 거는 확실하다, 내가 옳다라고 얘기하는 게 신념이잖아. 반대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신념의 특성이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반대의 신념, 반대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지, 그지? 오케이. 자, 우리가입니다. 인식합니다. that 이하를. 우리의 신념이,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신념이라는 거는 의심을 받아야 되는 거지. 그래야 신념이 되는 거지. 맞아? 그리고 도전을 받아야지만 신념이 되는 거지. 맞아? 오케이. 자, 이분이 비록 모이지만 우리 자체가 상상할 수는 없지만 이런 신념, 네가 갖고 있는 신념이 틀렸다라고 상상할 수는 없지만 반대는 있어야 그게 신념이 된다 이거라고. 네 신념을 네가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네가 네 신념이 옳다라고 말하려면, 오케이? 그게 신념이라면 누군가가 거기에 반대를 해야 그게 신념이 된다. 이게 바로 신념의 특성이라고. 오케이? 여기 빈칸은 이렇게 쓸 수 있어. 비록 우리 자신이 상상하지만, 이런 신념이 옳다라고 상상하지만, 이렇게 바꿔놔도 같은 거지. 여기는 can으로 돼 있고 이건 cannot으로 돼 있잖아. 구별을 잘해. 여긴 cannot false고 얘는 can right야.
네.
이해됐지? 오케이.